안녕하세요. 오늘 다시 어르신들을 동영상으로 만나 뵙게 됐어요. 또 코로나19가 300명대 또 넘어서서 당분간 동영상으로 어르신들을 만나 뵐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받침, 기역과 니은에 대해서 공부할게요. 자, 2번 우리 가족 보시면 받침, 기역 받침이 있는 낱말을 읽고 쓸 수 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어르신들은 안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냥 이 화면을 통해서 어르신들께서 잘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르신들 혹시 가족들이 또는 가족들과 같이 모여서 식사할 때 어떤 이야기 주로 말하시나요? 밥 잘 먹어, 잘 먹겠습니다. 이 정도 얘기하시게 되죠? 맛있게 먹어라, 이렇게도 하시게 되고요. 자, 그러면 이 글자 보이시나요? 이 글자 한번 읽어보실까요? 가, 가라고 읽으시면 되죠? 여기에 같이 기역이 오게 되면 가 이렇게 읽으시게 돼요. 가, 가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다음 나 읽으시고 기역 받침이 오게 되면 나 이렇게 읽으시게 되죠. 다음 다, 다 받침 기역이 오게 되면 다 이렇게 읽으시게 되죠. 자, 보시기가 되게 좀 안 좋으신데 다시 알려드릴게요. 숫자 써드리고 가, 받침 기역이 오면 각. 다음 나, 받침 기역이 오면 나, 다, 받침 기역이 오게 되면 닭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자, 가, 가, 나, 나, 다, 다. 그러면 나의 받침 기역이 오면 어떻게 읽으시면 돼요? 락 이렇게 읽으시면 되죠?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같이 따라 읽으세요. 가, 각, 나, 나, 다, 닭, 라, 락. 자, 한 번 더. 받침 없는 글자죠? 가, 받침 기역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읽으세요? 각, 나, 나, 다, 닭, 라, 락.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자, 밑에 받침 있는 것만 한번 읽어볼게요. 가, 나, 다, 락. 자, 끝소리 다 똑같죠? 자, 이 받침 소리는 악 이렇게 납니다. 악. 그래서 가, 나, 다, 락. 자, 한 번 더 따라 읽어보세요. 가, 나, 다, 락. 자, 다음 다시 지울게요. 마, 마, 바, 박, 사, 삭, 아, 아.
자, 자. 이 위에는 받침 없는 글자죠? 다 읽으실 수 있으시죠? 위에 거 한번 읽어볼게요. 마, 바, 사, 아, 자. 받침 기역이 오게 되면 마, 마, 바, 박, 사, 사, 아, 아, 자, 자. 자, 글자만 읽어볼게요. 기역 받침 있는 글자 읽어드릴게요. 마, 박, 사, 아, 자. 자, 다시 한번. 마, 박, 사, 악, 자. 한 번 더요. 마, 박, 악, 죄송합니다. 사, 아, 자. 다시 한번 또 읽어드릴게요. 같이 읽으세요. 마, 마, 바, 박, 사, 사, 아, 아, 자, 자. 한 번 더 읽어드릴까요? 마, 마, 바, 바, 사, 사, 아, 아, 자, 자. 이 악소리, 끝에 소리는 다 같습니다. 자, 다 같이 소리내서 한번 또 읽어보시자고요. 받침 없는 글자 이거 읽으시고, 그 다음에 기역 받침 있는 글자 읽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같이 읽으세요. 마, 마, 바, 바, 사, 사, 아, 아, 자, 자. 자, 각자 한번 소리내서 읽어보실까요? 잘 읽으셨습니다. 다음 지울게요.
까지 공부하셨고요. 이제 차, 받침기역 이면 차, 카, 카, 타, 탁, 파, 팍. 다시 쓸게요. 하, 학. 자, 이렇게. 자, 잘 보세요. 자, 차의 받침 기역이 왔어요. 소리가, 자, 읽어드릴게요. 차, 차, 파, 카, 타, 탁, 파, 팍, 하, 학. 끝소리가 다 어떻게 납니까? 마지막 소리 악으로 돌리시게 되죠? 그죠? 차, 카, 타, 파, 하. 이해되셨어요? 그렇게 안 들리셔도 뭐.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차, 차, 카, 카, 타, 탁, 파, 팍, 하, 학. 자, 그러면 기역받침 소리 한번 있는 글자들 읽어 알아보실까요? 자, 이거 한 번 더 읽을게요. 자, 지우면서 읽습니다. 차, 차, 카, 카, 타, 탁, 파, 팍, 하, 학. 제가 기역받침 소리 어떻게 나는지 낱말을 써놓고 다시 한번 또 읽어드릴게요. 자, 가시. 손등 이런 데 가시 찔리면 엄청 아프죠? 근데 이 가시에 가에 받침 기역이 오면 다른 뜻이 됩니다. 각시, 각시. 그죠? 위에는 가시, 받침 기역이 오면 각시. 다음 두 번째, 아, 기, 아, 기. 그러면 아에 받침 기역이 오면 악기, 악기. 그죠? 악기가 됩니다. 다음 세 번째, 이, 이사, 이사, 이사에 사에 받침 기역이 오면 이, 사. 그러면 다른 뜻이 되죠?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따라 읽어보세요. 가시, 각시, 아기, 악기, 이사, 이사. 자, 한 번 더 읽습니다. 가시, 각시, 아기, 악기, 이사, 이사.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가시, 각시, 아기, 악기, 이사, 이사. 자, 그러면 다음 낱말 한번 읽고 써보시는 거예요. 가, 기역 받침 보면 가족, 가족. 그 다음 나의 기역 받침이었죠. 받침 기역. 나, 다음 수, 박.
식, 구, 저, 녁, 추, 석, 미, 역, 국, 옥, 수, 수. 오늘 받침 기역이 들어가 있는 글자 공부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받침 니은이 들어가는 글자를 공부할 거예요. 오늘 이거 세 번 읽어 드릴 테니까 이 낱말 어휘 쓰고 읽고 해보셔야 됩니다. 자, 또 같이 따라 읽어보세요. 가족, 식구, 미역국, 낙지, 저녁, 옥수수, 수박, 추석. 자, 한번 또 같이 읽어보세요. 가족, 식구, 미역국, 낙지, 저녁, 옥수수, 수박, 추석. 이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옆으로 읽을게요. 가족, 낙지, 수박, 식구, 저녁, 추석, 미역국, 옥수수. 그럼 맨 처음에 제가 썼던 거 이거 읽으실 수 있으시겠죠? 자, 우리 가족. 자, 오늘 같이 이 들어간 글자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칠판에 써 있는 거 이거 읽고 쓰기 꼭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